안녕하세요. IT다있다입니다. 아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이폰 두 개가 공개됐었죠. 아이폰 10과
Is iPhone 10.
아이폰 8인데요. 디자인부터 큰 차이를 보입니다. 원래대로라면 7S가 공개됐어야 했겠지만 건너뛰고 아이폰 8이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기본 아이폰과 크게 다르지 않은 외모지만 광택감이 더해진 견고한 글래스 디자인입니다. 10을 볼까요? 전면 디스플레이입니다. 슬림한 베젤과 라운드로 꺾어지는 모서리 라인, 아이폰 8의 직각과는 차별점이죠. 다만 이 M자 탈모형 디자인, 이거 호불호가 좀 갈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 검은 부분에는 이런저런 기능을 위해 필요하다라는 강조가 있긴 했었지만요. 잘린 화면으로 나온다는 점. 자, 어쨌든 아이폰 10은 전면 디스플레이라 홈 버튼이 없죠. 아이폰 8은 기존대로 홈 버튼을 눌러 터치 아이디로 잠금을 해제할 수 있었는데요. 10의 경우 페이스 아이디라 해서 안면 인식으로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Dot project를 통해 3만 개의 점이 투사되고 분석되죠. 어두워도 괜찮다니 기대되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자, 아이폰 8은요. 4.7인치 아이폰 8과 5.5인치 아이폰 8 플러스가 출시됩니다. 아이폰 10은 5.8인치로 아이폰 사상 최대 크기죠. 또 아이폰 최초로 Super Retina HD 디스플레이가 적용됐습니다. 아이폰 8 색상은 실버, 스그, New Gold finish 이렇게고요. 로즈 골드는 없네요. 아이폰 10은 색상이 더 적죠? 비싸서 색상을 줄였을까요? 자, 아이폰은 뭐니뭐니 해도 카메라죠. 이번 아이폰에는 모두 개선된 1200만 화소의 카메라가 탑재됐습니다. 8 플러스에서는 듀얼 카메라가 탑재됐고요. 인물 사진 모드를 통해 조명 효과를 연출합니다. 또 와이드 앵글 망원 카메라 기능이 적용됐죠. 아이폰 10 역시 아이폰 8 플러스의 카메라 기능과 동일합니다. 다만 10에서는 듀얼 카메라가 세로로 길게 배치됐네요. 자, 또 아이폰 10만이 가지는 기능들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애니모지라고 해서 사용자의 표정을 그대로 3D 이모티콘으로 구현시킬 수 있고 이를 메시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통적인 기능 살펴볼게요. 먼저 무선 충전입니다. 에어파워 매트를 통해 표면에 올려놓으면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 등 충전 완료. 또 애플이 스마트폰 사상 가장 강력하고 스마트한 칩이라고 자부하고 있는 A11 바이오닉 칩이 탑재되면서 빠른 CPU는 물론 배터리 사용 가능 시간도 늘어났고요. 확실히 10에서는 다양한 도전이 돋보인 것 같습니다. 아이폰 10의 도전이 싫다면 기존 스타일인 아이폰 8으로 선택하라는 선택지가 있는 10주년의 아이폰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공개된 두 대의 휴대폰, 시장에서의 반응에 따라서 애플이 앞으로 보여줄 아이폰은 어떤 모습일지 살짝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IT다있다였습니다.